숙녀에게라는 곡이었습니다. 어떤가요? 제가 이 변진섭 선배님의 노래가 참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를 해봤는데 저는 힘듭니다, 사실. 이 노래가 어, 쉬운 노래가 아니에요. 다음 곡은 더 어려운데 하여튼 제가 지금 간간히 이렇게 무대 노래를 하다가 관객석이 살짝살짝 보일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우리 친척들이 많이 온 것 같지? 저랑 친인척 관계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거짓말 치면 잡아가요. 아니, 저랑 저를 어릴 때부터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이게 다, 다 걸리게 됐어요. 왜냐면 여기 우리 아빠가 와 계시거든요, 지금. 아빠 어디 있어요? <laughs> 저, 저 오늘 입고 오신 정장을 제가 아버지께 처음으로 사드린 정장이에요. 일어나 보세요. 네, 제가 처음으로 뭔가 돈을 벌어서 아버지께 드렸던 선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입고 오셨고, 아, 그리고 화, 어디야? 미스터로또에서 같이 노래를 불렀었죠. 근데요, 많은 분들이 아버지가 노래를 잘하는 줄 아시거든요. 방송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, 여러분. 그렇게 편집을 잘해가지고 어떻게, 어떻게 그렇게 노래를 잘하게 만들어놨을까. 그래도 연습도 열심히 하시고 또 준비 열심히 해서 같이 했었는데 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네. 네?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네. 하여튼 진짜 많은 것 같은데 저 뒤에도 계신 것 같은데 초록색 모자 쓰신 분. 저 어릴 때부터 봤죠?
맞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여요. 그리고 어, 뒤에는 제 지인분들도 계시고, 어, 네. 참 불을 이게 최대 밝힌 건가요? 저도 여러분들 얼굴이 좀 보고 싶어요.
여기도 봐줘요.
볼 데가 너무 많아요. 어, 조금씩 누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파악을 해야 그쪽을 안 보면서 부르지. <laughs> 누가 어디 있는지 음, 대충 파악했습니다. 그 혹시 이 부에는 좀 아버님들이 많이 보이시는 것 같은데 기분이 혹시 안 좋으신가요? 아니면은 뭐 끌려오셨을까요? 그래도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웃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크 조크 조금 웃겨드리려고. <laughs> 다음 곡은요. 어, 아마도 제 이번 챕터 투에서 가장 힘을 많이 실은 곡인 것 같아요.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